어르신들 주목! 정부에서 매월 십오만 원 준다고 운동비 백 퍼센트 지원받는 꿀팁 공개. 아직도 나이가 많다고 운동을 포기하고 계신가요? 잠깐만요. 이 영상 보시면 원하시는 운동 자유롭게 가능하세요. 끝까지 시청하세요. 정부에서 지원하는 어르신 스포츠 상품권 아시나요? 기초연금을 받는 만 육십오 세 이상 어르신이라면 누구나 신청 가능해요. 신청 자격은 만 육십오 세 이상인 한국 국적자로 국내 거주자, 소득과 재산을 조사하여 소득인정액 기준 하위 칠십 퍼센트 이내, 재외국인 주민등록자는 신청할 수 없습니다. 상품권은 일 회 오만 원 최대 삼 회 가능, 지자체별 상황에 따라 일 인당 최대 십오만 원까지 받을 수 있습니다. 전국 제로페이 가맹 스포츠 시설이라면 어디든 사용 가능. 앞으로 수영장, 파크골프장, 체력단련장 같은 공공체육시설로도 사용처를 확대할 계획. 제로페이 지급으로 편의성 up, 전국 사만 삼천여 개 스포츠 시설 자유롭게 이용 가능. 일 차 신청 기간은 이번 달 팔월 사일부터 십삼일까지, 일 차 지원 대상 선정은 팔월 말, 상품권 사용 기간은 구월부터 시월 삼십일일까지, 시월 중에 추가 신청 예정이라고 합니다. 건강한 몸은 물론이고 새로운 친구들도 만나고 활기찬 일상을 되찾으세요. 포털에서 어르신 스포츠 상품권 검색하여 홈페이지에서 신청하시면 됩니다. 이런 기회를 통해 우리 어르신들 더욱 행복하고 활기찬 노년 생활 보내시기 바랍니다.